어, 먼저 그냥 직장운은 외부적으로 내 능력을 펼치시면서 사회활동을 구하기는 무난하세요. 다만 이제 인덕이란 개념이 적극적인 인덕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도움을 요청할 때 도움이 되는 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사노라면 사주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일간별 운세 중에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삶의 가속도를 주려고 하는 임수로 태어나신 분들의 운세입니다. 임일간의 이천이십육 년을 이렇게 한 줄로 요약하면 임일간의 이천이십육 년을 이렇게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금전의 융통, 거래가 따르는 시기, 참고 인내하다가 한 번씩 욱하는 시기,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어, 태어난 생년월일을 사주로 표기했을 때 이렇게 세 번째 일간이 임이란 글자, 큰 물에 비유하기도 하고 이 가족 중에서 뭐 특이한 성향 그리고 특이한 직업을 갖는 임일간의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가 병오년이거든요. 생각을 뜻하는 천간의 글자가 병, 편재로 되어 있고요. 실제 일어나는 현실을 뜻하는 오, 글자가 정재. 어, 천간과 지지가 위아래가 간여지동으로 해서 재물, 재물로 되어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위아래가 돈돈돈 있어 보여서 올해가 되게 좋아 보이시, 좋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어, 실제로는 아 피곤해, 아 피곤해 를 입에 달고서 한 해를 보내실 수도 있는 이런 한 해예요. 그러면 들어보셨죠? 재물에 독이 묻어 있다. 그래서 재물은 다르게 표현해버리면은 재물은 독이에요. 어, 재물은 독인데 올해가 천간지지가 위아래가 큰 재물 보따리가 들어와 있죠. 이 많은 재물 보따리 내가 원래 그 들고 갈 수 있는 그릇인데 올해가 엄청 큰 이 재물 그릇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천간지지 간여지동으로 해서 이 큰 재물 그릇을 들고 왔는데, 어, 원래 내가 요렇게 어린아이같이 힘이 약한 이런 사람이라고 치면 이 재물이 나한테는 재물이 아니라 오히려 도구로 작용할 수도 있겠죠. 어, 도구로 작용한다는 개념이 되게 더 버거워질 수도 있다 볼 수가 있고, 올해 건강 쪽으로 해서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될 수도 있는데, 내가 이런 그 어린아이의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힘이 있는 이런 사람이라 치면 이 큰 재물 그릇을 문제없이 내가 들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은 항상 다가오는 개념이 예, 재물로 다가온다 볼 수 있지만, 이런 분들은 이게 도구로 다, 다가올 수 있는 이런, 이런 흐름, 이런 모습도 있다 볼 수가 있거든요. 어, 생각의 흐름이 이제 편재다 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거는 일단은 큰 돈, 큰 돈 이렇게 생각하는 상태에서 큰 돈을 생각하다 보면은 한 번씩은 판단이 조금 흔들릴 수가 있어요. 흔들릴 수가 있는 상태에서 일단 금전의 융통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금전을 이렇게 빌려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어디서 금전을 빌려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금전 융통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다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체력 저하는 이렇게 어린아이의 모습이던 이렇게 성인의 모습이던 체력적으로 좀 떨어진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체력 저하 이런 모습은 같이 있다 볼 수가 있고요. 어, 현실에서 일어나는 게 그 생각은 내가 큰 돈을 바라고 크게 크게 벌어야지 생각했지만 실상 일어나는 현실은 큰 돈이 아니라 정재, 그러니까 안정적인 돈, 기복이 없이 이제 안정적인 돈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 금전적으로 한순간에 확 치고 나간다기보다는 단계적으로 발전한다. 어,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 어, 정재란 글자가 가족 구성원을 비교할 때 남자한테 배우자를 상대하다 보기 때문에 남자분의 입장에서는 결혼할 수 있는 기회, 어, 이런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정재란 글자가 큰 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급여가 올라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급여 상승, 그래서 직장 내에서 호봉이 원래 뭐 해마다 올라가긴 올라가긴 하지만 다른 때에 비해서 한 등급이 더 올라가듯이 해서 올해가 급여 상승의 흐름이 있다 보면 되신 거고요. 진급이라는 개념도 올해가 뭐 첫 번째 케이스가 아니라 이제 그 누락됐었거나 밀렸을 경우에 그래서 이제 밀린 진급, 누락됐던 진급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진급의 기회 이렇게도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너무 큰 재물을 등에다 업고 댕겨야 되는데, 자, 이걸 내가 견딜 힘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어, 견딜 힘이 있는 분들은 재물을 획득할 기회가 형성이 되는 거고요. 힘이 없는 분은 건강이 한 번씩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의하시면 좋겠다 볼 수가 있고요. 어, 여기에 이렇게 비인이라는 그 신살이 좀 자, 그 작용을 해요. 비인이란 글자가 은장도 같은 식으로 정밀하게 작은 칼을 갖고서 세밀하게 조정한다, 뭐 글로써 무너뜨린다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어, 아직은 내 기운이 위축된 상태거든요. 내 기운이 위축된 상태에서 마음속으로만 칼을 갈고 있는, 어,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세밀하게 조정하는 그, 그 상황이긴 하지만 위축된 상태로 마음속에서 칼을 갈고 있는 게 그 이십오 년도 임일간의 모습이 되신 거고요. 그래도 사회생활 하시기에는 무난하실 거예요. 이렇게 몸이 좀 버거워서 그런 거죠. 세부적인 내용으로 봐서 우리 모두의 관심사고 중요한 재물운은 어떻게 될까요? 임일간인 분들이 이제 뭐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늦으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제 금전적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어, 나는 그렇게 느껴지지를 못해요. 외향은 커진 것 같고 외향은 좋게 느껴졌는데 이십사와 이십오 년도의 생각은 계속 뭐 할까? 뭐 할까? 뭐 해서 돈 벌지? 자꾸 이런 생각이 많은 한 해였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년도도 외향적으로는 괜찮고 이십오 년도도 괜찮긴 하지만 뭐 할까 뭐 할까 이런 모습이 들어가 있고요. 어, 이십육 년도는 지지에 이 오화라는 글자가 형성되어 있어서 사주의 이제 연월 일식 위치와 상관없이 이렇게 인이란 글자가 들어가 있는 분들, 어, 위치와 상관없이 이렇게 인목, 인이란 글자가 들어와 있는 분들은 어, 내 기술이라든가, 어, 재주를 활용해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형성된다 볼 수도 있고요. 여기 내 어떤 물품, 그리고 아랫사람, 이걸 통해서 재물을 벌 수 있는 이런 기회, 어, 이런 흐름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이게 빠르면 이게 양력 이월부터 시작하셔서 이월부터 재물이 들어올 수 있는 기회, 이렇게 형상은 있다 보면 되신 거고요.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육 년 금전적인 흐름에서는 이렇게 무난하다, 괜찮다, 다만 몸이 버겁다. 네, 네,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 어, 이십칠 년도도 금전적인 흐름은 좋은 흐름이세요. 이십칠 년도까지는 괜찮아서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까지 상승으로 가고 있고, 이십칠 년도도 상승으로 가고 있지만 이제 조금씩 이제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년에서 이십칠 년까지 금전적으로 많이 모아 놓으셔서 이 돈을 이십팔 년도는 이렇게 저축하는 흐름으로 가야 되시거든요. 어, 이십팔 년도가 돼버리면 이 현금의 흐름이 좀 쇠퇴하는 모습으로 가요. 그래서 현금성은 쇠퇴하기 때문에 내가 재물을 현금으로 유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문서화해서 유지하시는 게 좋은, 그러니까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직장운이 어떨까 흘러봤는데, 직장운을 볼 때도 어, 이십사 년도도 무난하고 괜찮다, 이십오도 괜찮다, 이십육 년도도 괜찮다, 이십칠도 괜찮다. 어, 이십팔 년도부터 이제 조금씩 버거워지는 이런 모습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외부적으로 직장운은 이십사 년도부터 좋은 쪽으로 흘러와 있는데, 내가 느끼기는 이십사 년도의 이 흐름 자체가 여기는 편관이거든요. 어, 좋은 줄 알고 갈았는데 뭐 일을 많이 해야 되거나 내가 피곤함을 감당하면서 일을 해야 된다. 이십사 년도도 외향적인 직장운은 좋은 건 맞아요. 좋은 건 맞는데 내가 느끼는 건 되게 피곤하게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 때문에 세모가 같이 들어가 있다 보면 되신 거고요. 어, 이십오 년도도 외부적으로 일을 하기는 괜찮아요. 일을 하는 건 괜찮은데 뭐 직장 내가 됐던 외부적인 모습이 됐던 한 번씩 구설이 생기거든요. 구설과 잡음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괜찮긴 하지만 약간 세모가 약간 섞여 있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고요. 올해는 외부적인 흐름이 괜찮으세요. 그래서 그 직장 흐름 자체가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게 좀 몸이 좀 무거울 수 있는 거죠. 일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몸이 무겁다.
이런 흐름으로 될 수 있고요. 내년도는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예, 좀 안정을 얻어간다, 이런 모습이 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직장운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까지 좋은 흐름으로 가는 거고요. 이십팔 년부터 조금 버거워질 수가 있거든요. 우리 이렇게 되게 좋은 분은 이때가 진급이라든가 명예가 올라가는 식으로 해서 기회가 있을 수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좀 버거워진다, 힘들어진다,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 볼 수 있다 보면 되시고, 어, 직장운이 좋으면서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도 계속 지금 일 말고도 다른 거 해서 뭐 부업이라든가 투자라든가 뭐 해서 뭐 돈 벌 게 없을까 해서 뭐 할까를 계속 생각하는 시점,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이십사 년도하고 이십오 년도예요. 어, 올해 직장은 좋거든요. 좋은데 다만 자기 사주에 용이란 글자가 뭐 연과 월, 일시 어디든 이 용이란 글자가 갖고 있는 분은 올해가 자꾸 이직을 하려고 하는, 직장 관두고 조금 새로운 데 가고 싶어하는 이런 마음도 있다 보시면 되세요. 연애운이 어떨까 이제 흘러봤는데, 어, 연애운이 이제 남자분하고 여자분을 이렇게 다르게 보면은, 어, 남자분의 입장에서 이십사 년도 연애하기도 점점 점점 이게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고 있었거든요. 이십사 년도도 연애하기 괜찮다. 어, 이십오 년도도 뭔가 매력적으로 누가 보인다여서, 어, 누가 있으면 되게 매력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매력적으로 보인다, 뭔가 끌린다, 이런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도 괜찮다. 어, 이십육 년도는 병오년 위아래가 이제 그 재성으로 물려 있는데 외부적으로 좋은 거는 분명히 맞아요. 그래서 연애하기는 좋은 건 맞는데 이 생각과 현실의 뭔가의 차이점, 생각은 되게 끌리면서 매력적인 사람을 원하는데 실상 내가 누구 만나고 있었으면은 어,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 뭔가 좋은 사람이고 능력이 있고 편한 거는 맞는데 어, 뭔가 이렇게 매력적인 요소가 많이 있어 보이진 않고 생각과 조금 다를 수 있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이십오 년도, 이십사와 이십오 년도에 만나서 그분은 되게 매력적으로 느꼈는데 올해는 어, 뭐 매력이 없어 보여 이런 느낌을 잠깐 볼 수가 있고요. 새롭게 이제 올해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신다고 하시면은 어, 사람이 괜찮고 하긴 하는데 어, 뭔가 매력 요소가 약하기 때문에 만날까 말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실상 여기 정재라는 글자가 작동하기 때문에 이미 뭐 이십사와 이십오 년도에 누구를 만나고 있는 분의 경우에는 올해가 결혼을 하신다거나 실상 결혼말이 오갈 수 있는 이런 모습이 있다 볼 수가 있으시고요. 이십칠 년도도 연애하기는 좋은 상태에서 그 올해 만나신 분하고도 여기에 결혼이 될 수도 있고, 기존에 이십사, 이십오에 만나셔서 이십육 년도에 이제 그 아직 결혼에 대해서 확신이 안 섰던 분은 이십칠 년도가 결혼 갈 수 있는 이런 모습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게 지나고 나버리서 이십팔 년도가 돼버리고 나서는 자 이제 내리막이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연애에서 내가 주춤거릴 수 있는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으세요. 그런 남자분의 경우에서 일단 올해 누구든 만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어, 기존에 이제 사귀고 있는 분이라고 치시면 결혼을 한 번쯤은 고민해봐야 되는, 예, 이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여자분의 경우에서 그 이십사 년도는 어, 내가 문을 열고 나가면, 물만 열고 나가버리면 연애가 준비되어 있다, 이런 시-, 그 한 해의 모습이세요. 그래서 연애하기가 너무 좋았던 이런 모습이 이천이십사 년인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십사 년도에 열의 아홉은 스치던 길게 가던 연애 기회가 있는 건데, 이때 아예 내가 연애 기회가 한 번도 없었다. 어, 이런 분은 자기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시는 게 맞다 보세요. 어, 이십사 년도는 그래서 내가 물만 열고 나가버리면 연애가 준비되어 있다. 어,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게 이십사 년도의 모습이 되시고요. 어, 이십오 년도도 내가 연애하기는 그냥 무난하다. 어, 상승의 모습이어서 이십오 년도도 연애하기는 그 무난한 모습으로 보여지시고요. 어, 이십육 년도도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이렇게 연애하기는 무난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도 이제 이렇게 문제되거나 이런 건 아니신데, 여기에 자기 사주에 이렇게 용이란 글자를 갖고 있는 여자분의 경우에서는 기존에 내가 누구 만나고 있으면 이 사람은 자꾸 헤어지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어가는 게 용이란 글자가 있는 분들이, 그래서 올해는 내가 누군가 있었을 때 헤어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수가 있고요. 예, 결혼하신 분도 배우자가 뭐 멀리 출장을 가거나 배우자랑 좀 떨어져 있으면 좋겠다 이런 모습으로 해서 예, 권태기가 지나갈 수 있는 이런 모습으로 보여지세요. 그래서 지금 사귀고 있는 경우하고 이제 결혼하신 분들은 사주에 용이란 글자가 있을 경우에 헤어지고 싶다, 그런 권태기 이렇게 들어간다 보면 되시고요. 어, 올해가 내가 되게 매력적으로 보여지는 시점이세요. 매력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뭐 주변에서 누가 소개시켜 줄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기회가 많이 있는 그 한 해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가 어, 여기저기서 이게 소개, 소개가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모습도 있는 상태가, 어, 상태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뭐 결혼하신 분들에서 막 자녀에 대해서 그 아직 이렇게 자녀가 없거나 자녀에 대해서 어떡할까 하시는 분들이 올해가 다른 때에 비해서 자녀 입태가 잘 생기는 시점이세요. 그래서 임신이 잘 된다거나 출산이 될 수 있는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게 이제 이십육 년도 여자분의 흐름이 되시고요. 그리고 내년도 이십칠 년까지도 연애는 좀 무난하다. 여기까지가 좋게 흘러가시고 이십팔 년도부터는 이제 연애에 대해서 이렇게 기복이 좀 왔다 갔다 하는 시점이세요. 그래서 누구 사귀고 계시거나 이제 결혼 적령기에 있는 분들은 이십칠 년까지 예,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은 모습으로 보여지시고요. 여기에 남자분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누구 사귀시거나 결혼 적령기에 있는 분들은 어, 이십칠 년도까지 많은 분들을 만나보시고 나서 거기서 결정하시면 좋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흐름을 월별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은 어, 일월달, 양력 일월달 외부적으로 인덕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실상 인덕이 약한 달이세요. 어, 나는 되게 이제 편하게, 편하게 활동하고 싶고 편하게 가고 싶던데 어, 주변에서 누가 도와주거나 이런 분들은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인덕이 약한 달이기 때문에 이제 확실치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하세요. 할 수 있는 게 일월의 모습으로 보여지시고요.
이월하고 삼월은 올해가 공부가 좀 약해요. 외부적으로 공부운이 이제 작년부터 공부운이 들어와 있긴 하지만 올해는 돈 벌어야 되고 돈에 대한 모든 생각이 가 있기 때문에 공부에 대해서 기복이 따라다니는 시점이긴 하신데, 어, 양력 이월과 삼월은 그래서 뭔가 참 해보려고 하는 마음이 드셔서 잠시 뭐 공부라든가 자격증 이 부분은 유리하긴 하지만 큰 틀에서는 공부가 약할 수 있다 볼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 삼월달은 내 주장이 한 번씩 필 수 있는 게 삼월이세요. 올해 이미 그 임일간 분들이 참고 있-, 지내다가 한 번씩 욱욱하는 게 있거든요. 특히 삼월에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삼월달은 그 구설하고 자본 관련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아니, 주의하시는 게 좋은 모습으로 보여지시고요. 어, 사월달이 이제 주인공 되는 달이시거든요. 좋은 것도 나한테 먼저 온다, 안 좋은 것도 나한테 먼저 온다. 어, 내가 숨어 있어도 여기저기서 내 이름을 자꾸 불러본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보통 이제 사람들이 내 이름을 불러서 일을 많이 해야 되는 이런 모습이 되시는 거고, 사월달에 더 좋은 거 나쁜 거 나한테 다 들, 어, 밀려오는 상태에서 보통 저희가 한 번씩 자아를 찾아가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가 일시적으로, 어, 자아를 찾는다. 예, 이런 모습으로 보여지는 거고요. 오월달은 금전적으로 해서 뺏고 뺏는다 이런 그 모습이어서 금전의 융통 볼 수 있는 게 오월이에요. 초반에 말씀드린 게 이제 그 올해 임일간인 분들이 금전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면서 뭐 금전의 융통, 거래 이렇게 비유했는데, 오월달은 더더욱 금전 쪽으로 뺏어온다, 뺏긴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 오월의 개념은 급히 뭔가 결정하는 것도 있으셔서 이때는 투자하고 어디 개인 간의 이제 금전 거래 관련 주의하시면 좋은 게 유월, 유월의 모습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양력 유월하고 칠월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관심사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그래서 다양한 관심사가 지나가는 시점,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 예, 칠월 달은 어, 잘하고서도 한 번씩은 삐그덕거릴 수 있는, 예, 구설하고 자본 관련해서 주의를 하는 게 칠월의 모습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팔월달, 구월달 이때가 금전적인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팔월의 모습이 되시고, 그리고 어떤 계약할 일이 생기신다거나, 그다음에 계약, 문서 획득 이런 흐름도 볼 수 있는 게 팔월하고 구월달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어요. 시월하고 십일월달은 일단 직업에 대해서 생각이 많아지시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직업에 대해서, 지금 직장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생각이 많아진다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시월달 같은 경우는 여자분에 비유할 때, 시월달은 여자분에 비유할 때 이때 연애에 대해서 좀 기복이 생긴다거나 예, 고민이 따라갈 수 있는 게 예, 시월의 모습이세요. 그래서 시월달 연애 관련된 기복이 생긴다, 고민이 생긴다 이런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게 시월의 모습으로 보여지시고요. 십이월 달이 급하게 뭔가 결정한다 이런 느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십이월이 이렇게 문서의 좀 변화 변동, 문서의 변동 이런 모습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급한 결정, 그리고 실수가 따라갈 수 있는 게 십이월의 모습이세요. 이십육 년도 임일간인 분들이 전체적으로 뭐가, 뭐가, 뭐가 나거나 안 좋거나 이렇게 강하게 뭐 있지는 않는 상태에서, 다만 이제 좀 전체적인 흐름이 좀 과로, 그다음에 몸이 무겁다. 이, 이 흐름에서 한 해를 지나가시는 운이긴 하신데, 그래도 사회활동 하기는 무난하겠다 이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 그 임수일간인 분들의 중요 내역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어, 먼저 그냥 직장운은 외부적으로 내 능력을 펼치시면서 사회활동을 구하기는 무난하세요. 다만 이제 인덕이란 개념이 적극적인 인덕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도움을 요청할 때 도움이 되는 건 있거든요. 그래도 직장 생활하기는 무난하다, 내 능력을 펼치기도 좋다 해서 자, 별이 다섯 개.
금전적으로도 내 능력을 통해서 금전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이 형성되기 때문에 재물에서는 그 좋-, 좋은데 그만큼 많이 쓸 수 있는 게 있으시거든요. 우리가 필요 없는 지출이거나 낭비거나 이런 게 있다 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는 괜찮긴 하지만 지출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만 조금 주의를 하시면 되신 거고요. 그래서 재물로는 괜찮아서 별이 다섯 개. 어, 연애운에서도 남자분 여자분 그 무난하다. 그래서 무난하고 좋은 모습으로 가기 때문에 별이 다섯 개. 다만 남자분은 단순 연애가 아니라 결혼을 좀 고민해 봐야 된다. 이런 모습으로 흘러간다 보면 되시고요. 여기에 공부와 자격증을 구하기는 이제 이십오 년도 작년부터 이미 공부를 시작한 분이 있을 수도 있으시고 올해 공부를 해봐야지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공부의 흐름이 올해만 잠깐 이게 좀 주춤거려요. 어, 작년에는 공부는 괜찮아서 공부라든가 자격증 따기 유리하시는데, 예, 올해만 이게 좀 주춤하시고 내년부터는 아주 좋은 흐름을 가긴 하는데 올해는 만약에 공부를 하시려고 하시면 다른 때에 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하셔야 되시는 거고요. 그래서 올해 공부 자격증은 별이 두 개. 건강이라는 개념에서도 올해가 등에다가 많은 그 돈주머니를 짊어지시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인 건강에 체력 저하가 좀 들어오실 거예요. 그래서 건강 관련해서는 별이 두 개. 대인관계에서는 외부적인 도움이 있다도 맞고, 근데 적극적인 도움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도움 요소, 윗사람들이거나 주변 분들 도움 요소는 있는 건 맞는데, 어, 내가 요청해야지 그때 도와주기 때문에 대인관계는 중간 정도로 해서 별이 세 개, 이런 모습으로 봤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그 몸은 피곤하지만 그 두루두루 이렇게 무탈한 임수일간인 분들, 체력은 재력입니다. 건강한 체력으로 많은 것들을 이루어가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다음 영상은 그 다른 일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